깊고 어두운 심해 속에서 반짝이는 공을 갖고 노는 아이는 어떤 거대한 생물체의 눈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생물체는 바로 이백육십만 년 만에 깨어난 메가로돈이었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감독 대작 조스에 열광하는 상어 마니아들을 위한 작품! 조스보다 더 크고 무서운 존재가 이백만 년 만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메가로돈, 지금 영화밥상가 시작합니다. 중국에서 태평양 북마리아 제도에 위치한 해양연구소로 향하는 헬기가 있습니다. 이 헬기는 마나원이라는 해구 조사팀이 있는 곳으로 향했고, 그 헬기에서 내리는 부자 잭슨 모리스, 그리고 그 잭슨을 맞이하는 해구 조사팀의 리더 닥터장, 조사팀의 일원이자 닥터장의 딸인 수인.
Hi.
잭슨이 중국에서부터 헬기를 타고 태평양 바다 한가운데 위치한 해양연구소로 온 이유는
Welcome to the old level.
투자자로서 자신의 돈이 잘 쓰이고 있는지 확인하러 온 것이었죠.
That's not something you see every day.
지리는 view를 자랑하는 이곳에서 하는 일은
Oh, oh man.
아직 조사되지 않은 마리아나 해구의 가장 깊은 심해를 탐사하는 목적을 가지고 연구하는 곳이었죠. 그리고 만약 이 연구가 실패로 돌아간다면,
And what if you're wrong?
Then you have wasted one point three billion dollars.
여기서 살짝 티엠아이인데요. 십삼억 달러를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대략 일조 팔천사백억 정도 됩니다. 실제로 해양 연구를 진행할 때 연구 선박비만 하루에 이천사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에 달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인건비와 모선, 잠수정 등등을 계산하면 하루에 일억 원도 그냥 지출되는 엄청난 예산이 투입되는 연구라고 하네요.
You're kidding.
잭슨 형 긴장하게 되겠네요.
He's kidding, right?
그렇게 잭슨이 십삼억 달러를 베팅한 자신이 바보가 아님을 기도하고 있을 때
Guys, we are through.
I have multiple small sonar contacts.
탐사팀이 그 누구도 발견하지 못했던 마리아나 해구 심해 깊은 미지의 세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탐사팀과 잭슨은 자신들의 업적을 자축하고 잭슨의 십삼억 달러 투자의 가치가 빛을 발하려던 그 순간
Sounds like a good investment.
레이더망에 잡힌 의문의 물체가 잠수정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Lori, I have a contact.
그리고 조명을 켜 바닷속에 들어가 있는 잠수정 주변을 밝히던 그 순간
Rover one signal interrupted.
의문의 물체와 충돌하며 신호는 불안정해지고
It's right on us! It's right on us!
심해 속으로 들어간 탐사팀과 본부에 있던 팀 모두 무언가 잘못되고 있음을 직감하죠.
It's coming back.
그리고 탐사팀의 로리가 의문의 말을 함과 동시에
Jonas was right, you caught!
신호는 완전히 끊겨버립니다. 그렇게 그들은 곧바로 비상대책회의에 들어갔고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심해에 고립되어 있는 탐사팀의 안전과 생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남은 시간은
How long do they have? Maybe eighteen hours.
그리고 지금 심해 깊은 곳에 고립되어 있는 탐사팀의 위치는
They're six miles down, and no one has ever attempted a rescue at that depth.
만 미터 바다 밑 구조 작업이 불가능한 곳이었죠. 하지만 연구소의 운영 책임자이자 조나스의 친구인 맥은 신호가 끊기기 전인 로리가 언급했던 그 인물을 언급하며 한 가지 방안을 제시합니다.
No. No way. Jonas Taylor.
한 명은 반대하고 한 명은 적극 추천하는 그 인물은 바로 지금과 같이 만 미터 해저에서 구출 작전을 펼쳤던 전직 해군이자 심해 구조 전문가인 조나스 테일러. 하지만 그때
Listen!
조나스는 해저 깊은 곳 무언가 자신들이 알지 못하는 위험한 존재가 자신들을 공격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Oh my God.
두려움에 휩싸인 조나스는 서둘러 나가려고 하지만
We're trapped! What?
The impact jammed the hatch!
선체에 구멍이 뚫려 움직이지 못하는 동료들이 조나스의 발목을 잡았죠. 빨리 탈출하지 않는다면 전부 다 깊은 바다에서 소리 없이 눈을 감아야 하는 상황. 결국 조나스는 모든 동료들을 뒤로하고 다수의 생명을 지키는 것을 택했습니다.
We all heard Laurie's last transmission.
There's something down here! Jonas!
결국 닥터장은 맥의 의견을 따르기로 하죠.
Prep the helicopter. We must go to Thailand.
하지만 조나스는 동료들을 버리고 온 이기적인 정신병자라는 오명을 쓰고 타국에서 홀로 알코올 중독자로 살고 있었습니다.
Because I drink too much?
그런 그를 만나기 위해 닥터장과 맥은 도시 한가운데 헬기를 내리고 그를 기다리고 있었죠. 조나스 입장에서는 그들이 달가울 리 없었고 무엇 때문에 찾아왔는지도 대충 예상이 됐기에 바로 손절 모드에 돌입합니다.
I don't dive anymore. Done being responsible for people, mate.
Mister Taylor.
Why don't we sit down, we'll enjoy a couple of beers, and then we can get you on your way.
그렇게 단호한 그에게 맥은 그동안의 일이 담긴 녹음기를 들려주었고 조나스는 갈등합니다.
It's Lori.
그리고 그의 전 와이프인 로리 또한 바다 밑에 고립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조나스는 곧바로 만화원으로 향하는 헬기에 몸을 싣습니다. 하지만 조나스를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은 바로 헬러 박사. 그리고 헬러 박사가 보여주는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수인까지 둘은 조나스가 동료들을 바다에 버렸다는 사실에 반가워하지만은 않습니다. 아니 심지어 헬러 박사는 그냥 대놓고 정신병자 취급까지 합니다.
He lost it. And now we're about to send him into the exact same situation.
그 사이 조나스는 로리와 다른 대원들을 구하기 위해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닥터장의 딸 수인이 먼저 대원들을 구하겠다고 바닷속으로 들어간 것이었죠. 이제 조나스는 그가 여기 온 이유를 실행하기 위해 트라우마를 뒤로하고 바다로 들어갑니다. 그 사이 수인의 구조정이 먼저 탐사대원들이 있는 곳에 도착했지만
There it is. I've got visual on the origin.
갑자기 거대 오징어의 빨판이 구조정 전체를 감싸 안았고 거대 오징어의 습격으로 수인의 생명에도 위협이 될 때 갑자기 오징어가 빨판을 풀면서 수인을 놔줍니다. 그런 수인을 구해준 건
It's Megalodon.
이백오십만 년 전 멸종된 줄 알았던 고대 생물체인 메가로돈이었습니다.
So glad I'm not crazy.
그렇게 몇 년 동안 자신을 정신병자, 살인마 취급했던 동료에게 한마디 날리며 모든 걸 해명하는 조나스 형. 그리고선 메가로돈이 빛에 반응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던 조나스는 빛으로 메가로돈을 유인해 수인까지 구해내고
Blow your tanks now! I'm heading for the origin now.
남은 탐사대원들까지 구해내려고 하는 그때
She's coming.
저 바다의 포식자가 오기 전에 구조정이 연결을 끊어야 모두가 생존하는 상황. 하지만 구조는 너무 늦어졌고 결국 토시는 다른 동료들을 구하기 위해 희생을 택하죠. 과연 이들과 메가로돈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메가로돈 시즌 원이었습니다. 거대한 몸집만큼이나 엄청난 스케일과 재미 요소를 가지고 조스에 열광하는 이들의 갈증을 해소해주는 영화 메가로돈이었습니다. 거대한 이야기의 메가로돈을 지금 넷플릭스에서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밥상이었습니다.